우리는 지금 기독교 역사에 우리가 지키고 있는 그 사순절 기간 가운데 있습니다. 사순절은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그 나의 존재에 대해서 주님께 고백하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또 죄의 용서와 그리고 성결과 거룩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자 나아가는 그러한 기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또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우리는 I am 이 고백을 합니다. I'm a missionary. 나는 선교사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죠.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리기 위해 주님으로부터 파송받아 살아가는 선교사라고 하는 이 선교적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는 결코 놓쳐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명이 다할 때까지 주님은 생명을 연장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명을 다할 때까지 우리 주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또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로마서 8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약속을 했습니까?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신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사명을 이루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그분께 감사하고 그분을 바라며 그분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이제 마지막 순간, 마지막 고백을 오늘 말씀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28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30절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성경을 응하게 하려라고 하는 이 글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명을 성취하는 이 모든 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이죠. 성경을 이루어가는 말씀을 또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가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한 문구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선언하신 내용입니다. 다 이루었다. It is finished. It is finished. 테텔레스타이. 바로 이 고백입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것은 바로 다 이루었다. 무슨 뜻입니까? 지불 완불이라는 것이죠. 빚을 다 갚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빚을 다 갚았다. 아쉽습니까? 빚을 갚으면 아쉬울까요? 빚을 갚았다 그런데 더 갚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빚을 다 갚았다라고 할 때 그 느끼는 감정이 뭡니까? 승리의 함성 아니겠습니까? 승리의 함성. 얼마나 시달렸습니까? 빚 때문에. 빚 때문에 정말 참 우리의 삶이 때로는 얼마나 처참한 삶이었습니까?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이 빚 때문에 이 지긋지긋한 그러한 삶의 연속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다 지불되었다는 거예요. 끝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답답할 때가 언제겠어요? 원금을 갚지 못할 때 아닙니까? 원금은 갚지 못하고 이자만 갚을 때, 이럴 때 참 맥 빠지지 않습니까? 더 기가 막힌 것은 이자를 못 갚아서 원금이 자꾸 불어날 때, 그때가 더 기가 막힌 건 아닙니까? 여러분, 갚는다는 것은 기쁨입니다. 이 마지막 완불, 지불 끝. 그래서 승리의 기쁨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체험이에요. 십자가는 승리예요. 내 죄는 갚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이 다 갚으셨다는 것입니다. 지불 완불 끝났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또 놓치지 말아야 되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십자가가 끝났습니다. 십자가는 끝났어요. 고통은 끝난다라는 사실입니다. 고통은 계속 이어지지 않습니다. 때로는 그 고통이 오래 가기도 하지만 고통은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승리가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영광의 면류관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테텔레스타이, 우리 주님이 선언하셨습니다. 오늘 이 선언과 함께 우리의 심령이 정말 승리의 이 함성, 승리의 기쁨이 넘쳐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31절 말씀입니다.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안식일이 시작되기 전에 그 시체를 십자가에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치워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랬을 때 이제 이 군인들이 예수님의 죽음을 확인하죠. 32절 말씀입니다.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37절입니다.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모든 것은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신 그러한 하나님의 그 손길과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십자가를 지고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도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는 고통이지만 고통으로 끝나지 않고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승리라고 했습니다. 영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바로 이 십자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죠. 이 사명을 우리는 놓지 않고 우리는 사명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자각하고 사명을 향해 끝까지 가야 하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우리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지려 하지 않죠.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어떤 영광도 결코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우리 또한 예수님을 닮아서 섬기러 온 그러한 바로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선교사라고 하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섬기고 희생하고 그리고 또한 헌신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기에 영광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자훈련에 참여하고 피곤한 가운데서도 말씀 양육에 우리가 함께하고 또 사역에 동참하고 그리고 아웃리치를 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 아닙니까? 사명을 향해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토마스 캠퍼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십자가를 질 때는 없었습니다. 기쁨의 잔을 마실 때는 함께 있었지만 고통의 잔을 마실 때에는 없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 가운데서도 정말 십자가를 지고 우리는 십자가를 자랑하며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우리는 끝까지 함께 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고통이 있습니까? 십자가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럴 때 고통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가 우리에게 또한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이미 고통을 당하셨기 까닭에 우리의 고통을 아시고 우리의 아픔도 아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그리고 우리로부터 그 고통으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바로 우리 주님의 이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도 이 십자가, 이 사명을 향해 나아갈 때 예수님도 무척이나 힘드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인간의 피조물의 손에 의해 받아야 되는 이런 모든 치욕과 멸시, 그리고 죄가 없으신 분이 죄를 또 뒤집어 써야 되는 이 고통. 그래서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이 잔을 마시기가 너무 힘들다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뭐라고 아버지께 기도를 합니까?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바로 그 사명을 향해 우리 주님은 끝까지 가십니다. 사명을 다 이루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승리, 십자가의 승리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십자가를 우리가 바라볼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십자가는 바로 영원한 세계의 시작이요 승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십자가, 우리의 사명 붙들고 이 영원한 세계로 들어가는, 그리고 승리를 가져다 주는 그러한 사명, 우리 주님께서 우리 사명을 완숙해 하실 것입니다. 이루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주님 앞에 서는 날 다 이루었다라고 우리 주님과 같은 동일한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고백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그럼으로써 정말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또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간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고통 속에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또 사명을 이루어가는데 힘든 가운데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이렇게 세워주시고 또 능력과 은혜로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 그 주님 있기 까닭에 오늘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어진 사명을 향해 우리 함께 달려갑니다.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 사명이었기 까닭에 포기하지 아니하고 멈추지 아니하고 끝까지 그 길을 가신 우리 주님을 닮기를 원합니다. 사명에는 영광이 있음을 또한 믿음의 눈으로 봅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가정에서 내게 준 사명, 직장에서 준 사명, 또한 일터에서 그리고 이 커뮤니티 가운데서 주신 그 사명, 선교사로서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영광 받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